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7일 토요일 오전이고요. 매일 독서 221일째입니다. 오늘은 어제 이어서 철학이 삶의 언어가 될 때 김종원 작가님의 책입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기품 있는 삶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오늘 챕터의 제목은 이거예요. 이렇게 기품 이쪽에 이렇게 기품 있는 삶에서 성장의 무기가 나온다. 제가 필사한 부분이 있고요. 자, 기품 있는 삶, 어떤 삶일지. 괴테가 이런 말을 했네요. 괴테가 인간이라면 기품이 있어야 한다. 사람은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구별하는 기준은 결국 기품이다. 기품 있는 사람만이 끊임없이 유익하고 올바른 것을 창조한 후 세상에 선물할 수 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기품이 있어야 유익하고 올바른 걸 만들어서 세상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자, 작가님 말씀 읽어드릴게요. 작가님이 소중한 사람들에게 예쁘게 말하고 착한 사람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약한 사람들을 돕는 일상을 살 수 있다면 나는 그걸 해내지 못한 사람들보다 높은 수준의 기품 있는 삶을 살 수 있다. 기품이란 돈과 명예가 필요한 게 아니다. 세상에 유익한 것을 주고 싶은 마음만 있다면 누구든 기품을 일상에 녹여낼 수 있다. 기품이 있어야 높은 수준의 사람인 것이고, 그러한 기품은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예쁘게 말하고, 착한 사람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약한 사람들을 도울 줄 아는 것. 그게 기품 있는 삶이라고 하네요. 자, 오늘 제가 쓴 제목, 그 영상의 제목과 제가 느낀 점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영상의 제목은 세상에 유익을 주고 싶은 마음에서 기품이 나온다 라고 제가 썼고요. 오늘의 질문, 느낀 점입니다. 자, 내 말과 행동 중 가장 기품이 없는 것은 무엇인가? 저 같은 경우는요, 소중한 사람들에게 조금 더 예쁘게 말하고 행동하지 못한 것이라 제가 썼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가까우면 가족이나 친구 아니면 지인들 중에 저한테 좀 저를 되게 생각해주고 먼저 연락해주고 진짜 고마운 사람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전 제가 연락을 먼저 잘 못하는 그런 모자란 편이어서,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조금 더 다정하게 예쁘게 말할 수 있는데, 행동할 수 있는데 그거를 못해서 항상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고쳐나가고 싶네요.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